무산 위기를 맞았던 대구 경북 행정통합이 대구시와 경상북도가 극적으로 쟁점에 합의하며 다시 추진의 탄력을 받게 됐는데, 자, 하지만 지역 시민사회와 정치권에서는 행정통합 아닌 로드맵이 부실하고 주민의 의견이 무시될 수 있다는 우려를 제기하며 제왕적 단체장을 만드는 최악의 결과를 내는 일이 없어야 한다고 경고하고 있는데요. 허소 민주당 대구시당 위원장,
이 광역단체장의 권한 통제, 지방의회 힘 강화, 모든 정당과 시민사회의 감시와 참여가 전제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라며 관문형 의사결정 모델을 만들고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해 주민투표로 통합을 완료해야 한다고 주장해서요. 네, 알맹이가 부실하고 주민을 무시하는 일방통행식 추진은 결국 무산이라는 똑같은 전철을 밟을 수밖에 없다는 걸 명심 또 명심하셔야 합니다.